인생 숙제라는 거는 예를 들면 이제 우리의 그 진화라는 측면에서 보셔야 돼요. 깨달음이라는 측면이 아니고 진화. 진화라는 측면은 뭐냐 하면 우리의 그 본성이 입고 있는 옷들을 빛 쪽으로, 사랑 쪽으로, 그 다음에 지혜 쪽으로 이제 자꾸 승화를, 진화를 시켜줘야 되는 그런 차원인데, 그것을 그 영적인 차원에서는 이 지구의 모든 걸 그냥 맡겨놓고 알아서 하라는 건 아니고, 그 여기 지구의 우주복이죠. 이 저 육체는 이 옷을 입고 올 때 각자에게 필요한 요번 삶에 있어 가지고 배워야 될 거를 설정을 해줘요. 그래서 요번에 너의 삶은 전체 진화의 어떤 구조로 봤을 때 요 부분이 부족하니까, 아니면 요 부분을 더 추가를 해서 진화의 어떤 큰 흐름에 맞춰가는 구조에서 요번 요 진화에 필요한 그 숙제가 바로 인생 숙제예요. 인생 숙제인데, 예를 들면은 그것을 우리는 personality라고 그러는데, 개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바로 인생 숙제를 하기 위한 하나의 설정이에요. 설정. 그러니까 인생 숙제라는 거를 인생 숙제라는 차원에서도 이제 이렇게 설명할 수 있지만, 우리 삶이 인생 숙제를 하기 위한 하나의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이 개성, 특성, 나만의 이런 것도 하나의 설정이라고 본다고 그러면, 불교에서 얘기하는 꼭 깨달아서 무아라는 개념이 아니고, 아, 나라는 건 없는 거구나. 하나의 설정인데, 아니 이게 배우가 무대에 올라가서 어떤 역할을 하면서 그게 나라고 순간적으로 몰입을 위해서 그렇게는 할 수 있지만, 그게 나라고 알고 있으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몰입하는 거와 잘못 알고 있는 거는 다른 문제예요. 그래서 인생 숙제를 보더라도 무아가 맞는 겁니다. 근데 그게 하나의 설정이고, 이 설정은 그 숙제를 끝마치면 또 다른 숙제를 하기에 맞는 또 다른 개성을 갖고 나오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번 생애에서 나의 어떤 진화의 어떤 진로에 있어 가지고 요 필요한 부분을 가지고 숙제를 가지고 온 거기 때문에 이 숙제를 빨랑빨랑 해서 또 다른 숙제 받고 다른 숙제해서 지구라는 물질학교에서 배우는 거를 이제 국민학교 끝나면 또 이제 빛의 이제 그 어떤 별에 가서 또 중학교 과정을 하고 뭐 이렇게 이제 되겠죠. 예, 예. 예를 들면 이제 그 이제 부부 상담을 해보면 이제 이런 말을 가끔 들어요. 그러면 나는 바뀌는데 상대방이 안 바뀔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문제는 요 실예를 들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 한 상담자 중에 결혼을 안 하셨는데 자기 어머니와 같이 인생 숙제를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이건 이제 부부는 아니지만, 예, 인생 숙제를 하시는데 이분은 자기를 끊임없이 희생만 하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에너지를 주기만 하지 받지를 못하는 공부예요. 그것이 이제 영적으로 보면 다 설정인데, 인간관계로 보면 아주 이제 부모 관계고 이런 거죠. 영혼 관계로 보면 다 설정이죠. 예, 설정인데 환영이 세계고. 근데 그래서 이 딸은 계속 자기 에너지를 주기만 하는 그런 공부를 하고 있었고, 또 어머니는 계속 에너지를 받는 공부만 했어요. 근데 이 에너지 차원에서 보면은 주고받는 밸런스를 맞추라는 겁니다. 이 우주에서 에너지는 주기만 하는 것도 원치를 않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딸내미가 그 숙제를 하시는 분이 왔길래 내가, 예, 자, 바깥에 나가서, 만약에 바깥에 나갈 때도 이 딸내미는 와서 꼭 밥을 해주는 거예요. 그 모임을 빨리 끝내고. 그럴 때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마라. 미리 갈 때 내가 오늘 늦는다. 오늘 저녁은 어머니께서 식사를 해 드세요. 그래서 어머니가 하실 일은 어머니가 해드리라 하게 하세요. 근데 그것이 이제 습관이 안 되다 보니까 어머니가 딸이 늦게 와도 딸이 차려줄 때까지 안 먹고 있어요. 왜? 어머니는 에너지를 받기만 하고 딸은 주기만 하는 공부예요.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딸에게 자꾸 이제 그 자기 에너지만 주기만 하는 걸 수도를 시켰더니 한 번은 상담을 하러 오셔가지고 어머니가 변하셨다는 거예요. 그 어떻게 변했냐 그랬더니, 하루는 이렇게 자기가 좀 늦게 갔는데 어머니가 자기 식사만 한 게 아니고 갑자기 딸 식사까지 미리 해놓고서 늦게 온 딸한테 밥 안 먹었지 밥 먹으라고 주는 거예요. 근데 전에는 딸이 들어올 때까지 그냥 이렇게 밥 차려줄 때까지 기다리던 어머니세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어머니는 인생 숙제 공부를 모르시는 분이에요. 근데 딸은 이제 저한테 와서 에너지를 주기만 하는데 받는 숙제를 하시고, 이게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 거를 가지고 일상에서 항상 에너지 언밸런스 되는 상황이 오면 항상 밸런스를 맞추는 개념을 가지고 거기서 교훈과 배우세요. 그게 이 얘기가 뭐냐면 내가 숙제를 하면 상대방도 같이 변한다는 거예요. 예, 상대방이 그런 관점이 없었다 하더라도 이게 어떤 그 영혼에 보이지 않는 어떤 원리인 것 같아요. 분명히 이 딸로 보면은 자기를 희생하는 것만이 이분의 장점은 아니에요. 약점이에요. 어머니는 분명히 남한테 에너지를 가져오기만 하지 자기 에너지를 안 주는 거 이 양반의 단점이에요. 그러나 예를 들면 딸한테는 어머니가 쟤는 왜 이렇게 맨날 남한테 이렇게 손해만 당하고 살아 하면서 맨날 한심하다고 보는 거고, 이 딸은 어머니한테 우리 어머니는 도대체 인정머리가 없어 하면서 비평을 한단 말이죠. 근데 이게 인간적으로 잘못된 건 아니에요. 있는 팩트가 그러니까 사실대로 보는 건데, 그렇게 봐가지고는 서로 담만 쌓지 진화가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이렇게 보는 것이 현재 모든 인간관계의 대부분을 차지해요. 그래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지구의 진화가 이렇게 더딘 겁니다. 그런데 그 딸이 어머니를 봤을 때 맞아, 저게 바로 어머니 차원에서 보지 말고 우리 어머니는 왜 맨날 그렇게 받기만 할까 그래서 비판하지 말고 바로 저 모습이 나한테 없는 모습이야. 저 어머니가 나한테 이렇게 하라고 지금 시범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야. 나도 저렇게 따라 해야지. 그래서 이렇게 그 어떤 자기의 진화의 수단으로 보고 그대로 따라서 하게끔 해놓은 거지, 뭐 인간이 무슨 이렇게 큰 사업계에서 꾸리듯이 이렇게 복잡하게 이렇게 인생이 구조가 안 돼 있어요. 자기 그 영적인 파트너들끼리 따라만 하게끔 하면 돼 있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너의 정답을 너의 파트너에다가 이미 다 줬다는 거예요. 근데 너는 그거를 너의 정답으로 보지 않고 그 사람 입장에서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성격이 저럴까, 그것이 나의 부족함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대행자로 본 게 아니고 정답으로 본 게 아니고, 그러면은 더 이상 하나님한테 할 얘기가 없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알아서 다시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그래야죠, 조용히.